지난해 여름 기록적인 폭우로 괴산댐이 월류돼 일부 괴산 주민들은 큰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.
이에 군은 괴산댐을 다목적댐으로 변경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왔는데 최근 그 입장에 변동이 생겼습니다. 다목적댐으로의 전환이 아닌 여수로 설치에 집중하기로 한 겁니다. 보도에 이환 기자입니다.
수마가 지나간 자리는 처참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. 그늘이 되어주던 차양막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무너져 있습니다. 지난해 칠월 집중호우로 발생한 괴산댐 월류로 강 인근 주민들이 큰 피해를 입은 만큼 곳곳에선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. 이에 괴산군은 현재 발전용 댐으로의 기능을 확대해 다목적 댐으로 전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댐 건설 관리 및 주변 지역 지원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다목적 댐이란 발전과 용수 공급, 홍수 조절 등 둘 이상의 역할을 하는 댐이고 관리 주체는 수자원공사로 규정하고 있습니다. 즉, 댐의 관리 주체를 기존 한국수력원자력에서 수자원공사로 변경해 집중호우에 효율적인 대응을 모색하자는 것이었습니다. 그러나 최근 그 입장에 작은 변동이 생겼습니다. 홍수 대응 능력과 관리 주체는 무관하다는 판단입니다.
근데 그 지금 한수원에서 운영하는 댐에서도 홍수 조절이 가능한 그 여수를 설치했다던가 아니면 용수 공급을 하는 그 시설을 추가로 그 수자공사하고 협약을 해서 운영하는 데가 있더라고요. 다목적 댐이든 다목적화든 우리는 달천이나 우리 지역에 수해가 적은 방향이면은, 그래 수해가 가능한 안 나는 방향이면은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 소유권이나 운영권에 대해서는 저희 쪽에서는 더 이상 주장하는 건 아닙니다.
현재 수위 조절 등 홍수에 대한 예방은 한강 홍수통제소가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관리 주체와는 별개의 문제라는 것. 또 지난 수해 이후 한국수력원자력은 괴산댐의 안정성 확보를 위한 용역을 추진하고 있었는데 최근 괴산군의 의견을 받아들여 용역에 여수로 설치를 포함하기로 했습니다.
그 용역이 용역이 여러 방면으로 하다 보니까 이 여수로가 꼭 필요한지 아닌지 여부도 거기 용역에 담길 것 같아요. 근데 저희가 여러 전문가들 자문을 구해보면 지금 괴산댐 형태에서 댐 안정화와 함께 홍수 조절이 조금이라도 가능하려면 그 여수로 설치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 하는 얘기를 듣고, 그래서 가능한 그쪽으로 저희 치-, 이제 대응을 하고.
괴산군이 목표한 여수로 설치에 포문을 연 상황. 이와 함께 군은 수해 방지 대책으로 괴산댐을 끼고 있는 달천의 보수 정비를 원주지방환경청에 지속해서 건의할 예정입니다. 씨씨에스 뉴스 이환입니다.